잘생긴 화이팅!
아니야, 네가 가운데, 가운데. 어, 창이 오른쪽.
아빠, 아빠 팀 이름.
내가 집에서 폰 게임 좀 덜 할 거면은 가자! 네가 주어진 시간에 다섯 시간 좀 못해. 조금 덜 해도 괜찮아. 십 분만, 십오 분만, 십 분만. 여기 지금 이십 분 됐어. 십 분만 하자. 이거 십오 분 경기. 그다음 또 오 분 쉰단 말이야. 폰은 원래 삼십 분인데. 오케이? 그게 좋지? 아, 폰 막, 폰에 막 무슨 거 안 하지?
아, 이겼다, 씨.
아빠 편은 주황 편이야. 괜찮아. 아빠 팀은 주황 팀이야. 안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플레이.
와, 감독님.
주황팀 골.
와, 창민.
창민.
오, 창민 good. 착한 팀 화이팅!
잘생긴 팀 화이팅!
심판 바꾸자. 착한 팀 대 나쁜 팀.
착하고 잘생긴 팀 대 못생기고 나쁜 팀.
동률이 막는 거 맞지?
아, 오렌지 노란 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혜민.
줄게요.
키퍼 한번 갔다. 아이고.
나 자야 해.
와,
자, 안녕.
조심해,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일 대 영이야, 현재. 어, 진짜 어려워.
또 도구리 걸쳤어. 몰라 이거
한 번 갔다 키퍼. 주황팀 한 번.
반대! 됐다! 나이스! 나이스!
어, 여기 있네. 저 이낙이 먼저 있네. 이낙이 먼저 있네. 아, 지원 좋아. 야, 동료도 좋아. 아, 동료 나이스 나이스.
와, 저.
와, 상이 씨 뭐야, 힘들어 힘들어.
정말.
좋아.
와, 까비, 까비.
아, 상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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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밀어, 차.
아, 나이스 나이스. 다음 나가면 교체하자, 상이. 아, 나가면 교체하자.
어. 밀 새끼고.
야, 상이야 뒤에 봐야지. 니 뒤에 봐야지. 어, 그좀 봐야지. 아, 지원구.
그, 어, 팔팔 대결.
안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마물, 마물! 어, 겹친다.
다시 나와야지.
오, 오, 자, 왜 다 해놨고 왜 주는데? 아니.
다 제껴놓고 씨.
아니, 깻지를 만들어놨어.
다 제껴놓고 씨.
몸만 돌렸을 뿐인데.
야, 이낙이 없다, 이낙이 없다.
아, 방금 행해야 오늘 말로 누굴 저지볼까?
이정이랑 이낙이.
오케이.
아, 이낙이 너무 착한다. 너무 잘하고 있어.
국민 앞에, 오케이. 정원 앞에. 정원 앞에 가야 돼. 앞에 가야 돼. 없어, 없어. 정원이나. 눈 마주치면 바로.
그래, 그래, 그래.
그치, 그치.
아,
어, 여기 이거.
정환아, 니 뒤에 한번 살짝 보고. 됐다, 됐다. 천천히 조용히 해.
키퍼 굳이 주지 마. 위험하지 않으면은.
어, 키, 키퍼는 안 주지, 진짜.
어, 가능하면. 어.
아니지, 아니지, 형님. 아니.
아, 나 좀 누워있어요.
백기 준비.
음.
발, 밑에 내려간다.
상의.
사이드 상민.
오케이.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어,
Good, good.
저,
교체?
그래서 우리 협의에 살인마라는 영화를
Nice!
살인마 영화. 되게 멋있어. 내가 좋아하는 영화 능력. 뭐 있잖아.
좋아.
Nice! 지용이 형 nice!
닌자 닌자 vs 살인마라는 영화.
한다.
내 사람이 죽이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현우 가능해?
한 명 잡아주세요. 오케이. 십사 번 잡아주세요. 십사 번.
이나이랑 교체하면 돼.
Nice, nice.
있어, 있어.
우리도 힘든 사람 말해요.
살인마 아니야?
다시 리턴, 오케이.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살인마 근데
Nice. 받으러 와, 받으러 와. 받으러 와. 받으러 와, 와야 돼. 어, nice! 잘생겼다! Nice! Nice! 잘생긴 팀! 와!
어, 우리 왜 이렇게 안 되는데?
가랭이 담았어, 가랭이 담았어.
화이팅!
지금 팔, 구 분.
누가 때렸다?
아, 첫 게임 연습 게임이니까.
<laughs> 아이고, 조심, 조심. 온다! 반대! 안 돼! 오! 키퍼 나이스! 반대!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오, 현우다, 현우다, 현우다.
저 몸이 안 좋아 죽겠네.
오야!
야, 동영을 많이 뛰네. 야, 내려야 돼, 백업. 유라 힘들면 말해.
됐다. 됐다. 됐다! 아!
좌우, 좌우, 좌우 떼서. 우리 좌우 떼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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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전개 좋았다, 전개 좋았다.
정 받아줘. 아니면 올라가, 쭉 올라가. 뭐야.
세 명 뭉쳤다, 세 명 뭉쳤다.
누구 바꿔, 누구 바꿔. 동인이 뭐.
가볍노, 백지훈. 안 돼!
어, 나이스!
우리 팀 수비, 수비! 그러니까. 나이스, 이 대 일.
나이스, 나이스 태민. 아,
나이스! 때려! 때려!
아, 갑자기, 갑자기 날아다니네.
십구 번, 십구 번. 나이스.
뭔 소리야? 아, 노래 소리인가?
와, 까비.
나이스 게. 창민이 존나 쏜다. 고열이 오늘 못 온다, 지금.
아, 그래서 안 왔구나.
어. 힘든 사람 교체해주라. 어. 뭐 말해야 뭐 집에. 동일이 힘.
다시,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동일이, 동일이. 동일이 교체!
우리도 힘든 사람 교체. 나이스. 여기 사이드 하나.
야, 나이스! 패스 미스! 자, 잘랐다. 삼 대 일!
수비 가야 돼! 우리 수비 안 한다!
아하. 자, 패스 확실하게. 좋아, 좋아.
힘든 사람 말하고.
야, 우리 하나만 하자, 하나만.
정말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뒷공간 정환이 뛴다, 정환이. 나이스! 나이스! 이 대 일!
아, 네.
어!
와! 태민!
이야. 딱 털었다, 진짜. Nice, good.
와, 음바페가 뭔데?
아, 태민 good.
우리가 평균 연령이 낮나? 그건 아닌 것 같아.
비슷한 것 같아. 나이스.
아, 창민이가 지금.
됐다. 와! 갑sak!
좋아, 좋아, 갑자기야.
때려. 나이스. 아, 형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백지 등지기.
없다, 없다. 정환이 뒤에.
오! 갔다.
수비 씨.
백지 가져라.
반대. 정환이 막아야 돼.
수비도 가져야 돼. 오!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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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치는 거밖에 없다.
사 대 이, 사 대 이.
됐어, 됐어. 수비 내려와줘야 돼.
반대. 정환 주어. 안 돼. <laughs>
백지, 백지, 백지. 못 내려온다, 못 내려온다, 저기.
우리 내려와야 돼.
아, 이런 거. 됐다, 사 대 일, 사 대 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마무리해줘야 돼. 나이스! 삼 대 이, 하나 더.
힘든 사람 교체, 힘든 사람 교체. 니 찍어줘.
씨발, 나도 좀 착한데. 동률이, 동률이, 동률이. 찍어도.
장민 힘들면 교체. 내랑 바꾸자, 내랑 바꾸자.
아, 바꿔줘, 바꿔줘.
내랑만 바꾸자.
빨리 바꿔줘. 하나 더, 하나 더. 잘생긴 팀 화이팅!
오, 로테이션.
가운데가 찐다, 가운데. 상의 잡아야 된다. 상이다. 아, 됐다. 손이 근데 진짜 붙어. 아하, 터치. 어.
와. 한 개 더!
바로, good!
아.
잘 풀었다. 뒤로.
됐다. 잡았다. 지금 일 분 전.
하나 더, 하나 더. 뺐어, 뺐어. 아, 좋다. 패스 미스.
어, 우리 공.
야, 분위기 타다 하나 더 넣자, 빨리. 좋다.
그, 그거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백지 good. 수비 와야 돼. 슛해라.
이 점 슛!
백지. Good!
아!
세리머니.
세레모니 해라, 빨리.
예, 좋았어. 야, 저기 못 뛴다, 못 뛴다, 못 뛴다.
끝낼까? 십오 분인데.
아, 끝내자.
나가면 끝하자.
어, 나가면 끝.
나가면 끝입니다.
야, 뭐 없다, 뭐 없다, 체력 없다. 야, 뒤에, 뒤에, 상, 상위, 상위, 빨리.
나가면 끝!
마, 마지막이다. 수비 확실하게 하고, 수비 확실하게. 백지 끝까지, 끝까지. 뛰기만 해줘, 뛰기만.
제발. 나가면 끝!
백지 가자, 가자. 살려, 살려. 몸으로.
루카쿠! 아유.
내려와줘, 내려와줘야 돼. 백지 나온다, 교체. 빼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 씨. 밖으로. 아. 수고하셨습니다.